생생한 남구의 소리를 담은 Weekly 유엔남구 On Air 1월 셋째 주 소식입니다.
함께 오신 국장님들께서 여러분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남구는 2026년 새해를 맞아 대연동, 용호동에 이어 용당동, 감만 1, 2동, 우암동, 문현 1, 2, 3, 4동 등 관내 주요 권역의 행정복지센터에서 구동정 설명회를 개최하고 지역별 현안과 구정 방향을 주민들과 공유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1월 6일부터 16일까지 순차적으로 진행됐으며 각동 행정복지센터를 중심으로 주민대표와 지역단체장, 국회의원, 시구의원 등이 함께 참석해 지역 여건에 맞는 구정운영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설명회는 내빈 소개와 시상을 시작으로 내빈 인사 말씀, 동정보고, 구정보고, 구청장 주재의 주민과의 대화, 기념촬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각 동의 동장은 동별 일반 현황과 함께 재개발 정비사업 진행 상황, 주요 생활 기반시설 현황, 2026년 중점 추진 과제를 중심으로 동정보고를 진행했습니다. 이후 기획예산 담당관은 구정 전반의 추진 성과와 함께 2026년 구정 운영 방향을 설명하며 도시기반시설 정비, 안전 강화, 생활 밀착형 행정 추진 등을 주요 정책 기조로 제시했습니다. 주민과의 대화 시간에는 지역 특성을 반영한 다양한 건의가 이어졌습니다. 주민들은 재개발 재건축 사업 추진 과정에서의 불편사항과 정보 공유 확대를 요청했으며 노후 하수관과 도로 등 기반시설 개선 필요성도 제기했습니다. 또한 항만 산업시설과 인접한 지역 특성을 고려한 교통환경 관리 강화, 대형 차량 통행에 따른 안전대책 마련, 생활권 내 공공시설 활용도 제고 등에 대한 의견도 나왔습니다. 아울러 고령 인구가 많은 지역 특성을 반영해 보행환경 개선과 생활안전관리 강화, 주민들이 일상적으로 이용하는 행정복지센터와 주변 공공공간의 운영 개선을 요청하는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현장 참석이 어려운 주민들의 경우 사전에 제작된 영상 메시지를 통해 건의사항을 전달해 보다 폭넓은 주민 의견이 공유됐습니다. 오은택 남구청장은 각 동 여건의 상황이 모두 다른 만큼 현장을 직접 확인하며 주민 여러분과 함께 해법을 찾아가겠다며 말씀해주신 의견은 관련 부서와 함께 하나하나 점검해 실제 행정으로 이어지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남구는 이번 구동정 설명회를 통해 수련된 건의사항을 관련 부서 검토를 거쳐 단계적으로 추진하고 지역별 특성을 반영한 맞춤형 행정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